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우리 민수기 18장 21절에서 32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즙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민수기 18장 우리 22절에서 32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민수기 18장은 제사장과 레위인에 대한 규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반역의 대가로 민족이 멸절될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제사장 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 대한 규례와 레위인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심으로 그들의 역할과 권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 가운데 어제 말씀에서 우리는 제사장이 받을 음식과 성물에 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 성막에 관한 일과 제사에 관한 일을 전담하는 레위인과 그들에게 돌아가는 분깃에 대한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십일조는 레위인들의 분깃이 되었는데, 그 이유는 레위인들에게는 땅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 드릴 몫에 대한 책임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레위인들 또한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것들은 제사장들의 분깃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11조는 두 가지의 이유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11조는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의미입니다. 모든 소유가 주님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는 마음으로 이 11조를 드렸고, 주를 위해 일하는 레위인들에게 11조를 줌으로써 그들의 11조가 레위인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 되도록 한 것입니다. 또한 이 11조의 또 다른 의미는 생활비가 없는 이웃, 레위인들에 대한 돌봄의 의미입니다. 이들이 이 11조를 드리지 않으면 레위인들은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자기들의 죄란 직무에 관련된 죄를 말합니다. 레위인들은 성막에 대한 경계 업무를 철저하게 해야 했는데 만약 다른 사람이 성막에 침투한다면 그것에 대해 져야 할 책임을 말합니다. 이것이 잘못될 경우 이들은 죽음의 형벌을 받습니다. 또한 이 일을 통하여서 레위인은 성소를 잘 보존하고 이스라엘의 죄악의 처리에 대한 부분, 처분에 대한 부분들을 온전히 감당해야 하는 역할을 수행해야 했던 것이죠. 또한 레위인들이 이스라엘의 11조의 11조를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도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과 동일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자신의 삶을 증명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그들의 삶을 증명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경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헌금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다시 말해 그들의 헌금도 다른 지파가 드린 농작물들과 동일하게 여기실 것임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레위인 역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의무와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11조의 11조를 하나님께 드린 후 나머지 10분의 9는 그들의 보수가 되었습니다. 보수는 더 이상 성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임의로 그들의 삶을 위해 사용해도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는 말은 11조의 11조를 드리지 않으므로 죄를 짓지 말라는 레위인을 향한 엄중한 명령입니다. 그 일은 백성들이 여호와께 드린 11조를 욕되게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를 도둑질하는 것이므로 그들은 그들의 11조를 꼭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성물은 죄로 오염될 수 없는 것이므로 다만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레위인에게 주어지는 그들의 몫을 통해 11조의 의미에 대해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합니다. 먼저 이 11조는 헌신이 먼저인가, 우리의 헌신이 먼저인가, 은혜가 먼저인가 하는 부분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라고 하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셨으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소득을 주셨으므로 내가 주께 이 은혜의 10분의 1을 드립니다. 이 소득의 10분의 1을 드립니다 하며 드리는 것이 11조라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가 나에게 많은 이 소득을 주셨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11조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아니라 먼저 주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우리에게 소유가 있고 그 은혜로 인한 소유가 온전히 주님의 것이라는 의미로 우리는 10의 1조를 주님께 드립니다. 그렇다면 이 11조는 물질적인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비단 물질적인 소유만을 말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시간 중 10분의 1을 주님께 드리는 것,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시간 중 10분의 1을 우리의 이웃을 위해 할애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해 주께 드리는 10의 1조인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삶의 10의 1조를 주께 드려 나의 삶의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음을, 나의 삶 자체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11조는 구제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제의 의미란 레위인을 구제하는 것이기도 했죠. 레위인 소유가 없는, 소득이 없는 레위인을 돌봄의 차원에서 이 구제의 의미로 11조를 드렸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을 구제함으로써 결국 자기 스스로를 구제하는 의미를 이 11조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10의 1조를 레위인에게 줌으로써 레위인은 그 삶을 영위하고 레위인은 그 성막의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건강함을 책임집니다. 다시 말해 백성들의 11조를 통해 레위인의 온전한 삶이 보장되어지고 또 그들은 그들의 11조를 드림으로써 11조를 제사장에게 드림으로써 제사장의 영적인 책임을 그들에게 맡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해서 순환되었다라는 것이죠. 11조가 마치 이스라엘의 혈관을 타고 흐르는 혈액과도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11조는 부담되고 아깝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온전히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물을 길어 올릴 때 부어놓는 한 바가지의 마중물처럼 우리의 11조를 통해 누군가의 삶을 살린다면 그 삶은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게 할 것이고 그 공동체의 힘은 우리를 살게 하는 것입니다.
11조의 궁극적인 의미가 구제에 있다라는 것은, 남을 돕는 것에 있다라는 것은 이 11조로 하여금 세상이 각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음을 말해주는 것이죠. 점점 더 각박해져가는 세상을 바라보며 중보하는 마음으로 우리 소득의 11조, 시간의 11조를 주께 드릴 때 어느새 우리의 삶이 각박을 벗어나 풍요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행할 때 우리의 삶에 믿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 믿음을 우리에게 달라고, 이 믿음의 시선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주께 드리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11조에 대한 말씀을 듣습니다. 주 21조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건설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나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웃을 위한 11조를 주께서 원하셨사오니 주여, 우리가 기꺼이 헌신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소득의 11조, 우리의 시간의 11조를 주께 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